안녕하세요. 생명의빛광성교회 이춘태 목사입니다. 가끔씩 성도들에게 넥타이 선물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양복이 많지 않고 와이셔츠가 많지 않은 관계로 어떤 넥타이 색깔은 맞지 않을 때가 있더라고요. 그런 경우에 마음의 감사함이 좀 떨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난 뒤에 옷이 낡아서 새로운 양복을 구입하면 그 마음에 들지 않았던 그 넥타이가 너무나 잘 매치가 되는 참 신기한 일이 벌어지더라고요. 여러분, 때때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을 겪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바라는 대로 이끌어가지 않으시고 원하지 않는 상황으로 거쳐가게 하는 경우가 있죠. 그런데 지나고 보면 그때 나의 불편했고 그때 원하지 않았던 일들이 결국 내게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 주는 경우를 깨닫게 됩니다. 지금 여러분 어려운 가운데 있으십니까? 지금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하나님이 이끌어주지 않으십니까? 기다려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깜짝 놀라게 하는 지점으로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그 신뢰로, 그 소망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를 낮추심은 시편 백사십칠 편 육 절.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들은 붙드시고 악인들은 땅에 엎드러뜨리시는도다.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시편 백사십칠 편의 말씀은 할렐루야 시편의 두 번째 해당되는 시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시인의 고백을 보면 여호와를 찬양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하는 표현을 하고 있죠. 하나님 찬양하는 것이 당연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왜 그리 생각한 것일까요? 그 이유는 그와 그의 공동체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 상태에서 해방되는 극적인 구원 체험의 역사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네 가지 은혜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절로부터 삼 절인데 무너졌던 예루살렘 성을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신 거죠. 그리고 흩어졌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돌아와 귀환하여 정착하게 해주신 은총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팔 절로부터 구 절인데요. 그들이 귀환하여서 생존할 수 있는 생활 환경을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구름으로 덮으시고 비를 보내주시고 풀이 자라서 생명체들이 먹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신 것이죠.
세 번째는 십삼 절로부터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안전을 지켜주신 것이죠. 예루살렘의 문빗장을 견고케 해주시고 그들의 경내를 평온케 하셨어요. 그리고 밀로 그들을 배불려 주셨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그들에게 베푸신 은혜는 특별한 영적인 축복이었습니다. 십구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율례, 하나님의 율법을 보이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같은 은혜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하였습니다. 칠십 년 동안 포로로 잡혀 있었던 삶에서 해방되어서 단순히 생존뿐만 아니라 그들이 민족을 이루고 다시 생활의 터전을 되찾고 자신의 고향 땅으로 돌아오고 온 가족 친지들이 함께 공동체를 이루어 살게 되는 놀라운 삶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다는 것이죠. 그러니 찬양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찬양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런 은혜를 받으면 어떨까요? 우리 생각에 찬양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은혜를 받았다고 해서 대다수의 사람들이 찬양하고 주님을 경배하는 것은 아닙니다. 은혜를 받았다고 해서 다들 찬양하는 것이 아니지요. 어떤 분들은 자기 문제가 해결되고 자기들의 삶에 귀한 일들이 펼쳐지지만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하기보다 행운이다, 운이 좋았다, 그를 생각하기도 하고 그들을 도와주었던 사람들에게 감사할 뿐 하나님께 찬양하고 예배할 생각을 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은혜를 은혜로 깨달아 알도록 하나님이 사용하는 방법이 있으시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우리를 낮추시는 과정으로 이끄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낮아지고 내 힘으로 절대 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있을 때, 아, 하나님께서 내게 이 은혜를 베푸셨구나 깨달아 알고 그분의 이름을 높이도록 하기 위해서이죠. 어린 시절 저는 꽤 똘똘한 아이로 많은 분들의 칭찬과 예쁨을 받고 자랐었습니다. 공부도 나름대로 잘했고 음악이나 미술이나 이런 예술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두각을 나타내던 그런 아이였습니다. 그런데 중학교를 가고 고등학교를 가고 대학을 가는 과정 속에서 점점 성적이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재수를 하게 되었습니다. 대학에 들어갔지만 적응을 잘 하지 못해서 일 학년, 이 학년 일 학기 때까지 거의 낙제 수준의 점수를 받게 되었어요. 자신감이 떨어졌습니다. 아무리 애를 써도 성적을 올릴 길이 없습니다.
인생의 허무함을 느끼고 삶에 대한 의욕을 잃고 있었던 그때 한 선배님이 선교단체 수련회를 소개해 주셨습니다. 저는 기대 없는, 희망 없는 마음으로 그 수련회를 참여했다가 그곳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극적으로 구원받는 체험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 이후로 제 삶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삶의 목적이 없었던 저가 살아야 되겠다는 마음이 들고 내 인생이 가치 있고 의미 있다라고 하는 마음이 제 안에서부터 샘솟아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학교 생활도 점점 적응하기 시작했습니다. 공부도 재미있어지고 그리고 공부를 하는 요령들도 점점 터득하기 시작했습니다. 시험을 치면 제가 준비하고 기대했던 것보다도 훨씬 좋은 성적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는 장학금을 받으러 오라는 통지를 여러 번 받게 되었어요. 낙제생이었던 제가 장학생으로 변화되게 된 겁니다. 저는 이 과정을 통해서 내가 그동안 성취하고 잘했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것이었구나. 내가 잘나서 내가 똑똑해서 이룬 것이 아니구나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이후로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 바라보며 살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결심을 하게 됩니다. 그때 주님께서 제게 주신 평생의 말씀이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너희가 내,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거하면 많은 열매를 맺으리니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주님을 떠나서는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하는 이 말씀이 제 마음의 비수로 꽂히게 되었습니다. 주님 떠나서 우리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주님 안에 있을 때 풍성한 열매와 결실을 맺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찬양이 터져 나올 정도로 은혜를 누릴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그분의 은혜로 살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늘 시인은 십 절로부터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말의 힘이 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 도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힘이 세고 능력이 있고 지혜롭기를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끔 어떤 분들은 내가 가진 능력과 열심으로 하나님을 위하여 영광되는 일을 하겠다라고 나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도 젊은 시절 그렇게 생각했었습니다. 내가 열심히 수고하고 헌신하고 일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겠다, 그런 위대한 업적을 남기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종종 하곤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이면에 하나님을 향한 영광이 아니라 나를 드러내고 싶은 감추어진 욕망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그분을 위하여 위대하고 좋은 일을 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정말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이 크고 위대한 일을 행하시도록 우리를 내어드리는 일, 우리를 사용하실 수 있도록 열어드리는 일입니다. 그분께 의지하고 그분의 도우심을 받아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통해서 일하시도록 우리의 삶을 맡겨드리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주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일하실 수 있도록 열어드리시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찬양이 터져 나올 수밖에 없는 놀라운 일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행하실 것입니다. 그 같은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절망의 상황에서 구원하여 주셔서 행복한 길을 걷게 하신 하나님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그 은혜를 깨달아 알도록 때때로 우리에게 낮아지는 삶을 허락하시는 주님, 당신의 그 기쁘신 마음을 알지 못하여 원망하기도 하고 떼를 쓰기도 하고 불평하기도 하였으나 지나고 보니 주님의 크신 은혜의 자리로 이끄시려는 섭리라는 사실을 깨달아 알게 됩니다. 주여, 어디로 이끄시든지 낮추시든지 높이시든지 주님의 손에 맡기겠습니다. 고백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진정 주님께 영광이 되는 삶이 되도록 사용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